저기 이십억이 뭐가 있습니까? 저기 가면 뭐 테라스가 있습니까? 마당이 있습니까? 이 화려한 정자가 있냐고요, 정자가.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어, 재밌죠? 이 골목길, 이 좁은 골목길 안에 보물이 숨어 있어요. 보물, 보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두꺼비 집이 있습니다. 오늘 두꺼비 집에서 현장을 어, 리모델링 전, 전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들어오시면 이거예요, 이거. 이 골목길에 옛날에 지금 어, 삼 층 건물이 있습니다. 삼 층 건물. 보시면 아시겠지만 땅의 경계선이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에요. 뭐죠? 건폐율이 꽉 찬 건물입니다. 꽉 찬 건물인데 재밌는 건 등기상의 면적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뭐죠? 어, 건폐율이 꽉 찼고 층수도 꽉 찼고 용적률도 오버인데 등기상의 면적이 옛날에 지은 건축물이기 때문에 건폐율, 용적률 무시할 때 지었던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건폐율 지금 법으로 따지면 건폐율도 뭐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 퍼센트잖아요. 근데 건폐율은 구십 퍼센트가 넘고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넘어요. 한번 요거에 대해서 오늘 들어가 보시죠. 따라오세요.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일 층이에요. 일 층. 아, 지금 현재, 어, 리모델링 공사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우리가 철거를 했습니다. 철거를 해서 이제 구조를 한번 봐야 되거든요. 어디가 이제 주적주인지 어디가 구조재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한번 뜯어봐야 돼요. 뜯어서 한 건데, 어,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재밌는 게 땅이 이십삼 평이에요. 이십삼 평에 일 층의 바닥 면적이 이십삼 평. 엄청나죠? 그리고 여기로 내려가시면 지하도 두 평 있어요. 지하, 옛날식 그 방공호 같은 지하가 여기 들어가시면 두 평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왜냐하면 이거를 부시고 새로 지으면 이십일 평이니까, 어, 열일곱 평밖에 못 지어요. 왜냐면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어차피 차가 못 들어오니까 여기는 굳이 주차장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리모델링해서, 현재는 주거입니다. 주거인데 요거를 근생으로 용도 변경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무실이나 이런 임대 면적으로 이제 할 거죠. 보시면 뭐 이게 스물세 평인데 꽤 커요. 방이 하나, 두 개, 거실, 주방. 옛날에 지은 집이어가지고 뭐 평면 레이아웃은 이제 약간 문제가 있는데, 네. 이, 이번 아 제가 지금 너무 어두워서 지금 저 막혀 있는 걸 이제 뜯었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요런 게 문제가 있어요. 옛날에 지은 건축물에서 사실은 대지 안의 경계점은 여기에요. 여기.
요만큼은, 요만큼은 이 층 건물인데 이제 위에 또 있는데 요만큼은 불법이에요. 옛날에는 그냥 아이고 뭐 내 땅이 여기가 그렇게 막 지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어쨌든 용도 변경하고 대수선언을 해야 되니까 그 대장상의 면적만 지킬 수 있어요. 그럼 대장상의 면적이라는 거는 이 부분은 없겠죠. 이 부분은 어쨌든 우리가 막아서 이 부분을 철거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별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는 어쨌든 불법의 소지가 있는 거죠. 불법으로 이제 밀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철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현장을 보면 땅은 이십삼 평인데 아니 소장이 일 층이 이십육 평이에요. 그런 집이 꽤 많습니다. 이 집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막아서 이 부분은 철거를 하면 이 층을 다 철거하면 되는 거죠. 네, 일 층으로 놓고 이 층으로 올라가시죠. 들어오면 여기 이 층이죠. 이 층은 어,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과 현장이 거의 일치해요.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있는 면적을 최대한 해서 뭐 철거 부분이 없는 거죠. 이 상태로 이제 리모델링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용도는 소호 사무실, 사무실 임대, 임대로 이 부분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오래된 이 층 집인 거죠. 외부 계단도 있지만 내부 계단도 있어요. 내부 계단이 오래돼가지고 옛날에 내부 계단으로 옛날에, 옛날에는 이 층에 단독주택 있잖아요. 그래서 내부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층별로 사무실 임대를 줘야 되니까 이거는 막아버리고, 막아버리고 내부 계단으로 올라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조를 다 뜯어서, 어, 옛날에는 이렇게 많이 졌어요. 어, 저희가 뜯어서 놀란 건 뭐냐? 단열재가 없는 집입니다. 단열재가 없어요. 아니 이거 어디 간 거야 도대체? 단열재가 어디 간 거야? 그래서 옛날 집이 추운 거야. 옛날 집이 추울 수밖에 없는 거죠. 옛날 집이. 이게 다예요. 이게 다. 그러면 이 벽돌과 벽돌 사이에 단열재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틈, 뭐 폼으로 대충 싸놨는데 틈이 있는 거죠. 틈이. 이렇게 철거해 보면 이제 아, 이 집이 왜 추웠을까 이런 생각이 이제 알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위는, 위는 분명히 어, 다락, 뭐 옥탑방이 하나 있는데 위는 분명히 외부잖아요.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되죠? 뭐가 있어야 돼요? 단열재가 있어야 되는데, 어? 단열재가 없네. 그게 이 집이 목풍이 있고 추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공간을 리모델링해서 옛날 집에서 문이 좀 낮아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 옥탑방이 있습니다. 옥탑방? 옥상이 있어요. 옥상. 아니, 이 집은 마당도 없고 이걸 예를, 예를 들어서 리모델에서 단독으로 살아, 살 수도 있잖아요. 이게 도심지의 어, 정답은 이제 두꺼비지. 이렇게 구억을 사서 이제 내가 리모델링해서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니 도대체 마당이 없잖아요. 마당? 옥상에 있습니다. 올라와 보시죠. 네, 올라오시면 이게 다 마당. 이게 다 내 마당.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이게 다 내 마당이에요. 심지어는 좀 보세요. 아, 정자도 있습니다. 옥상에 테라스에 정자가 있어요. 어? 이 정자는 이쁜 정자는 안 보이시나요? 이쁜 정자로 보이셔야 되는데 이거 엄청난 겁니다. 이거, 이거는 등기상의 면적이 있는 거예요. 이거 불법이 아닙니다. 등기상의 면적에 옥탑방이 있어요. 어? 얼마나 좋아요. 정자가 있는 거죠. 테라스, 마당에 심지어는 정자. 이거 여기서 올라와서 낮잠 자고 얼마나 좋아요. 여기서 아이들과 놀기도 하고, 여기서 나가서 테라스, 데크에 뭐 화분으로 뭐 식물을 키울 수도 있겠죠. 이, 이 보세요. 이 전망. 이 전망을 보세요. 이, 이 거침없는 전망. 저 보시면 저 위에 저 주상복합 비쌉니다. 주상복합 비싼데 저는 저거 하나 부럽지 않습니다. 저게 뭐, 뭐 이십억이냐? 부럽지가 않아요. 저기 이십억이 뭐가 있습니까? 저기 가면 뭐 테라스가 있습니까? 마당이 있습니까? 이 화려한 정자가 있냐고요. 정자가. 이거 화려한 정자로 보여야 되는데, 이거, 이걸 볼 줄 아셔야지 보물찾기 하시는 겁니다. 이게 진정한 숨어있는 보물인 거죠. 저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심지어는 대지 지분이 스물세 평이 내 땅이잖아요. 내 땅에 건물이 사십오 평이 내 거고, 심지어는 엄청난 테라스예요. 이 엄청난 멋있는 마당이 안 보이시나요? 보이셔야 되는데? 보이셔야지 돈이 되는 건축인 거죠. 감사합니다.